아름다운 가을 하늘 아래 서로의 마음에서 빛나는 보석을 찾아 장애를 넘어 사랑으로 하나 된 두 쌍의 커플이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지난 10월 30일 금정구 체육공원로에 위치한 야외 결혼식장에서 부산 장애인 총연합회 장애인 결혼 상담소가 주최하고 장애인 결혼 후원회가 주관하며 부산광역시가 후원한 내 마음의 보석 찾기 제16회 장애인 합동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결혼식의 주인공은 결혼 상담소를 통해 인연을 맺은 두 쌍의 커플, 김철호, 김연주 신랑 신부, 그리고 김종원, 김송주 신랑 신부입니다. 장애를 넘어 서로의 진심을 알아보고 사랑으로 하나 된 이들은 내 마음의 보석 찾기 프로그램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게 됐습니다. 박호국 부산시설공단 전 이사장이 주례를 맡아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사랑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보석이라며 두 가정의 앞날을 축복했습니다. 가을의 끝자락, 금정의 하늘 아래 울려 퍼진 축가와 박수 속에서 두 쌍의 신랑 신부는 내 마음의 보석을 찾아 사랑의 길을 함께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날 결혼식에는 부산시 관계자와 후원이사, 단체장, 자원봉사자, 그리고 하객 등 150여 명이 함께해 두 커플의 새로운 출발을 따뜻하게 축하했습니다. 식장 곳곳에는 사랑은 장애를 뛰어넘는다는 메시지가 전해졌고 하객들의 박수와 축복 속에 감동이 이어졌습니다.
우리 부산장애인 총연합회 결혼상담소에서 장애인의 결혼을 위해서 많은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결혼식을 만들어가고 있고 장애인이라서 더욱 몸이 불편한 부분들 또 취약한 부분들이 있어서 결혼을 하기가 매우 힘든 상황이고 또 부모님들까지도 장애에 대하여 편견을 가지고 결혼을 어떻게 시킬 것인가, 결혼을 해야 되겠는가 망설임 속에서 세월을 보내다가 장애인들이 결코 제2의 인생을 가지지 못하고 주저앉는 장애인이 많아서 우리 부산장애인 총연합회 결혼상담소에서 결혼에 대한 상담과 만날 수 있는 기회와 모든 그 어떤 플랫폼을 만들어서 둘이서 만나서 아름답게 이루어갈 수 있는 결혼식을 준비를 해드리고 그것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2267 차주분께서 차를 좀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2267 차주분께서는 차를 좀 이동시켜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게 결혼식이라는 게 모든 행사의 진행 과정에서 어려움도 많고 여러 가지로 일이 많기 때문에 주변에서 이렇게 우리 결혼상담소 후원에서도 많은 도움을 주시고 해가지고 이렇게 야외에서 오늘은 두 상, 해마다 이렇게 세 상, 네 상, 많게는 다섯 상까지도 이렇게 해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우리 장애인 결혼에 대한 관심과 배려와 지지에 대하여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앞으로도 부산장애인 총연합회에서는 장애인 결혼에 대하여 그리고 합동결혼식과 함께 장애인들이 새로운 인생의 빗장을 여는 길을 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장애인 총연합회와 결혼후원회가 운영하는 장애인 결혼상담소는 1992년 개소 이후 지금까지 131쌍의 커플이 사랑의 결실을 맺으며 장애인들의 행복한 가정 만들기를 돕고 있습니다.